제주 서귀포 5박 6일차입니다. 오늘부터 뭐 사전투표를 한다고요? 자, 내일이면은 부산으로 나가야 됩니다. 일정이. 어제 하루 종일 붓하고 실험을 했더만요. 갱상도 말로 오만시가 붑니다. <laughs> 그래도 또 자고 나면은 새 몸이라 하는데 새 몸까지는 아니고요. 막 견딜만 합니다. 홍리 실내 수영장. 예. 서귀포 홍리 실내 수영장이죠. 제주 서귀포 영천동에서 사전투표를 합니다. 할 건 해야지. 자, 토평동 다목적 회관에서 한 표 권리 행사 있습니다.
이 밧줄이 와 일로. 오빠가 일부러 이름.
한 표 행사. 자, 영천동에서 투표를 하고요. 사전투표를. 서귀포 밀면 뭐야? 토평동에 영상에 올리지만 또 올립니다. 밀면 연탄 석채불고기. 정든의 집이라. 자, 서귀포에서 오는 밀면이 되겠습니다. 밀면. 동홍동 다이소 왔습니다. 또 뭐 빠진 게 있어가지고.
요겁니다. 여기 필요해. 아예 4개를 샀습니다. 자, 서귀포 명품관 왔습니다. 명품관 주차장입니다. 명품관. 시원하다. 서귀포 향토 오일시장 왔습니다. 짬을 내가지고요. 내일은 육지 가는 날입니다. 서귀포 향토 오일시장. 향토 오일장. 영농 자주센터. 저는 농기센터. 그거 연장동 찾아보면 아마 있어. 저거 내가 보기에는.
이거 쓰지 말고 뭐 이야기해 주시면.
많이 있는데 저기 옛날 오래돼가지고 안에.
맞아. 그래서 셀 수는 있겠다. 네. 아, 저기 세더라고.
어마어마하게 지냈습니다. 이거 보세요. 와, 이 장난 아닙니다, 이거. 초대배는 다 까이고요. 상처 투성입니다. 죽긴 안 하겠지만. <laughs> 아, 많이 지냈다, 많이 지냈어. 이 나무도 은치 있었던 것 자리 안 주고요. 내년에 저 뒤에 잘라버려야지. 자, 내일은 여기 못 옵니다. 부산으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자, 서귀포시 남원읍 하례광장로 하례리입니다. 하나라마스 다 봅니다.
제동이네. 밀치네 있어, 오빠.
거리 두개 사줍니다. 거리 입맛대로. 물이 제일 사죠. 물 사러 갑니다.
그 내가 또 적은 거 메모한 거 뭐가 필요한 거 적어.
물이 제일 삽니다. 뭐 어쩔 수 없어. 옥수수라도. 하우스. 아, 수홍농원입니다. 도저히 안 되겠다. 차 먹어야지. 흙이 있습니다. 흙이죠. 저 이거만 지냈습니다. 저희 더 지내야 오늘 안 되겠다. 자, 소철이죠. 지금 방역 작업하고 있습니다. 방역 작업. 얼마 안 남았다. 얼마 안 남았어. 자, 서귀포 시내 선을 보이죠. 여기 보이는 게 습섬입니다. 습섬. 범섬. 맨 오른쪽이 문섬 이렇습니다. 아, 저 범섬, 문섬, 습섬 이렇게. 맨 끝에 거는 제지 동홍동이란다. 수홍동 농원에서 바라본 서귀포 시내입니다. 아, 양궁 좋습니다.
여기 너무 좋아. 아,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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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습니다. 문섬, 섭섬, 제주유름. 맨 오른쪽에는 범섬. 안 보이죠, 여기서는. 아, 좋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지금 시간이 9시 정도 됐습니다.
일하고 나무 먼저 왔다 해라.
오늘 방제 작업하고 나무 베고 시간이 좀 늦어버렸네요. 일을 하다 보면은 늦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9시가 다 돼가죠. 하나로마트에서 구입한 참돔 그리고 밀치회입니다.
네가 여긴 어쩐 일이야? 걱정돼서 와봤죠.
예. 이 만찬이면 이 정도 같으면 뭐 훌륭 안 합니까? 이거 먹고 내일 또 육지로 나가야죠.
뺀다면서요.
근데 오늘 또 조인트 또 까 있습니다. 아, 미치겠다.
깜하죠.
조인트 다 까 있습니다. 아, 이 보세요, 이거. 아, 이게 육지 가겠네, 이거. <laughs> 하준아, 할배 이게 먹고.
괜히 또 여기 있어봤자.
보람찬 하루 해를 끝마치고 먹는 만찬.
누가 뭐라고 그랬어요? 저기.